반갑습니다. Hi. 오늘은 어 바람이 참네. 아따, 오늘 바람도 많이 불고. 하하하하하하. 형님, 어제 어제 백사십 킬로미터 달렸다. 여기 양산이지. 이제 이제 저 포항 포항까지 가면 열 시간이라. 그래서 자전거 길 타고, 자전거 길 안 타도 되겠는데 자전거 길 타야 편하겠지? 도로로 가면은 한 두 시간, 두 시간 빠르던데. 도로로 갈까? 빠른 길. 씨유 발견. 아메리카노 한 잔 먹고 올게요. 짜잔. 지스 부산 소속이지.
물어들어.
손이 시려서. 아, 저 아저씨 잠깐 좀 빌려주면 안 되나? 왜? 뭐라 계속 안 간디다, 씨.
백만 육천에
땡겨, 땡겨, 저거 뭐야, 뭐야, 뭐야. 야, 바람 방향이 바뀌었다. Yes! 아닌가? 길이 없나? 엄마야? 길이 없대요. <laughs> 길이 없대요. 어, 뭐야? 이런, 씨. 저 아가씨 왜 말로 안 해, 그럼 길이 없다고. 아, 나이씨. 이유가 있구나. 아, 나.
그 유튜브로 유튜브로 들어와서 댓글 좀 달아주지. 아이고. 그 유튜브로 유튜브로 들어와야 들어와서 댓글 좀 달아줘요. 구독 좋아요.
이게 이제 백, 오늘, 오늘 자유대 거리가 백육십 킬로미터. 야, 씨, 잠깐만, 약속하고 한다고. 유튜브 안 보라, 씨.
가는 거야. 아, 따시다. 갔나? 미... 갑니다. 날씨 좋지, 누나. 구름하고 하늘하고 막 시원하게 너무 좋다. 자전거 구름이냐고. 우리 아버지 신났다.
어느 때 어느 날짜 함께 즐겨 웃어보나.
그래 아니고 밥 보러 가자. 있어. 와, 울산도 뭐 엄청나게 크네. 나 울산이 경남이라는 걸 오늘 처음 알았네. <laughs> 멍텅구리입니다. 죽인다. 맛집, 맛집 추천. 어이구, 김봐라.
음, 지질래.
국밥, 국밥, 국밥. 뭐야? 이때 사이 먹었다. 장난 아니야. 호텔 깎으면 된다. 아, 음.
제가 제일 정치 할아버지 진짜 잘할 것 같아요. 저는.
황남빵. 아, 이거 겁나 크네. 앞에 보이나? 어? 이 맛, 이거 맛이, 봐봐. 음, 그기네. 완전 팥이네, 이거. 와, 이거 나 진짜 저녁 못 먹겠다. 음, 음. 확실히 맛은 있네. 응. 황남빵. 응. 황남빵. 맛집. 여기 전화번호 보이나? 이거 전화하시면 됩니다. 여기 뭐 하는 데고? 그냥 관광, 관광물품, 관광물품이라고 해야 되나 뭐야 되나? 거기서. 아이. 십원빵도 있고, 아, 요 거리, 요, 요, 요 무슨 거리인 줄 알지, 여기? 경주에. 어이? 어, 예. 삼돌이TV 화이팅! 펜말을 들고 왔어야 되는데, 아, 홍보가 자동으로 되겠는데. 어? 홍보가 자동으로 돼. 요 핫풀, 핫풀이, 핫풀. 아, 내 삼돌이 복장을 하고 왔어야 되는데. 어? 오, 색다르고.
그래, 깃발 꽂았어야 돼. 깃발 주문해놔. 깃발 못, 못 가져갔잖아. 못 가져온 게 아니고, 오늘 진짜. 야, 씨, 야, 모자를 도대체 왜 하고 진짜 좀 이상하네. 안 보네. 아. 그래, 깃발 따랐어야 하는데. 뭐, 야, 차도 많이 들어오고. 찻집, 뭐, 그 시기, 뭐, 그 시기, 빵집, 찻집, 그 시기 만대. 누구 화풀이가? 누구 화풀이인가 봐. 일단 끝까지 한번 가본다.
빵 나오는 시간 이 분 오십 초. 십 분 빵 얼마지? 한 개 삼천오백 원. 그래도 십, 십 분 빵 맛 한번 봐야 되겠다, 이거. 음! 음! 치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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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이야. 음! 음! 야, 저녁 안 먹어도 되겠다, 야. 어?
음, 오, 음. 어, 대가 존나 크게 나오네. 물을 좀 어때? 기분이 저쪽에 있나? 응, 이쪽에 있으니까 좀 특별히 보이네. 아, 어, 뜨거워, 뜨거워. 음.
다리가 원래 길다, 내가, 씨가. 아이고, 얼마나 긴데, 내가. 다리가. 마도카. 마도카 맞나? 마도카 맞아? 아, 손 싫어, 씨. 마도카 맞네. 아. 안녕하세요.
어, 추워서, 씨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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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아, 나 냄새, 씨. 장비 좀 시켜야 될 것 같은데.
자, 어휴, 씨. 나쁘질 않네. 자, 어쨌든 오늘은
어, 보이나? 이렇게 해야 되나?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자, 내일 아침에, 내일 아침은 좀 일찍 출발해야 될 것 같아. 어, 일단은 내일 아침 일찍 출발하는 걸로 하고 내일 봅시다. 오늘은 여기까지. 자, 이 일차 통일전망대 가는 삼돌이 자전거로 내일 보겠습니다. 아유, 말도 안 나온다. 씨발, 출발. 아, 얼어 죽을 뻔했다. 야. 짜잔. 아니, 가로, 가로지. 짜잔. 들고 들어와야지. 비싼 건데, 바보야. 자, 내 애마. 자, 요렇게 이 자전거를 타고 지금 가고 있다는 거. 다리가 겁나 길어 보인, 겁나 길지, 다리가.
자, 내일 아침에 봅시다. 바이.